안녕하세요. 귀농7년차 TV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강소농이 되기 위해서 농업도 경영이 필요하다. 그래서 경영 중에 마케팅, 그 마케팅 중에서도 STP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렸었는데요. 오늘은 또 다양한 마케팅 기법 중에 또 4P, 4C 이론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제가 강의를 들어보니까 되게 기억에 남아서 또 한번 공유를 해볼까 합니다. 우리가 전후 한 1960, 70년대까지만 해도 물건이 많이 부족했기 때문에 물건을 만들기만 해도 팔리는 시대가 있었다고 하죠. 그래서 그때는 아무래도 이제 마케팅 분석하는 마케팅 기법이 생산자 관점에서 주를 이뤘고, 그 대표적인 게 이제 4P 이론이 있어요. 근데 1990년대 들면서 이제 공급이 수요를 앞지르게 되죠. 그래서 이제 물건은 많아졌기 때문에 시장 상황이 변했어요. 거기다가 인터넷이 출현을 하면서 전통적인 시장도 변했죠. 예전에는 마트나 어디 밖에 오프라인에 가서 물건을 사야 됐지만 지금은 온라인에서 물건을 사는 시대가 됐잖아요. 이런 시장 환경이 변하면서, 그래서 기존의 생산자 중심의 마케팅이 주를 이뤘다면은 1990년도에 들어서는 소비자 중심의 마케팅 이론이 이제 대세를 이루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게 이제 4C인데요. 네 가지 P, 네 가지 C예요. 그리고 이제 더 나아가서 2000년대 들어서는 이제 시장이 좀 더 급변하게 됐죠. 예전에는 온라인에서 정보를 구하고 오프라인에 가서 샀는데 요즘은 온라인에서 정보도 구하고 온라인에서 구매까지 다 이루어지잖아요. 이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4C에서 또 SIVA인가? 또 계속 마케팅 이론이 진화하고 있어요. 근데 <laughs> 저희가 마케팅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거기까지는 이제 알 필요 없을 것 같고, 거기까지는 좀 오반 것 같고, 일단 오늘은 4P, 4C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4P는 뭐냐면은 네 가지 P예요. 그래서 첫 번째 프로덕트, 제품, 두 번째 프라이스, 가격, 세 번째 place, 유통, 어디서 살 것이냐, 네 번째 프로모션, 광고. 이렇게 예전에는 생산자 중심으로 해서 이런 네 가지 4P 전략이 유효했다고 해요. 첫 번째 프로덕트, 제품에 대한 거는 디자인을 어떻게 하고 브랜드를 어떻게 만들어서 하고 이런 것에 관한 제품화 전략을 말한다고 해요. 그럼 두 번째 프라이스는 가격이죠. 가격을 저가로 할지 고가로 할지 그런 가격 전략. 세 번째는 place, 유통 전략이에요. 세 번째 유통 전략은 내가 판매를 B2B라고 하죠. 기업 간 거래를 할 건지, B2C, 기업에서 소비자한테 직접 판매를 할 것인지, 요즘은 또 O2O, 온라인 O2O에서 online to offline, 온라인에서 홍보를 하고 오프라인에서 판매를 할 건지, 이런 어떤 식으로 팔 것인지에 대한 부분, 그리고 또 판매 채널, 내가 전통적인 소매상에서 팔 건지, 아니면 직영점에서 팔 건지, 홈쇼핑에서 팔 건지, 아니면 온라인 오픈마켓에서 팔 것인지, 이런 유통에 대한 부분, 그리고 네 번째 광고 전략, 이런 것들이 마케팅의 주요 이제 기준이었다고 해요.
근데 이제 1990년도에 들어가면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공급이 수요를 앞지르는 공급 과잉의 시대가 되고 인터넷이 출현함으로써 이 4P가 4C로 이제 변했다고 하는데, 그러면 4개의 C는 무엇이냐? 첫 번째, customer, 고객. 그리고 두 번째, 코스트, 비용. 세 번째, convenience, 편리성. 네 번째, 뭐였지? 네 번째, 커뮤니케이션, 고객 소통. 이렇게 네 가지로 변했다고 그래요. 그럼 각각에 대해서 알아보면은 첫 번째가 customer, 고객인데 이제 제품 중심에서 고객 중심으로 변한 거예요. 근데 이게 뭐 customer value라고 하기도 하고 뭐 customer solution이라고도 하고 어떤 데서는 또 뭐 컨텐츠라고도 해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제품만 만들면 팔렸지만 지금은 공급 과잉의 시대이기 때문에 제품만 만들면 팔리는 게 아니라 소비자가 원하는 제품, 필요로 하는 제품을 만들어야지 팔린다는 거고, 또 온라인 기업을 대상으로 놓고 본다고 그러면 이 C가 또 컨텐츠가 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컨텐츠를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물건을 파는 게 아니라 컨텐츠를 파는 거죠. 컨텐츠를 많이 만들어서 그 컨텐츠를 기반으로 물건을 끼워 파는 게 되는 거예요. 거기서 C가 있고, 또 4P에서 프라이스 가격이었던 게 그때 가격은 그냥 기업에서 정하는 거죠. 자기네 원가나 이런 거 저런 거 감안해서 정하는 건데, C로 넘어오면 이게 코스트로 변해서 비용이 돼요. 여기서 비용이라는 거는 고객이 지불할 의사가 있는 어떤 비용을 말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싸고 뭐 많이 주고 하면 고객이 샀지만 요즘은 무조건 싼 것만 찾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어떤 충분한 내가 그 비용, 어떤 충분한 가치가 있으면 고객이 기꺼이 그만큼의 비용을 지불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농산물도 마찬가지예요. 농산물을 내가 그냥 그 공판장이나 도매시장에 넘기면은 제값을 잘 못 받는다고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제 뭐 블로그를 하든 유튜브를 하든 뭔가를 하면서 계속 내 컨텐츠를 만들어 나가고 고객한테 어떤 신뢰감을 주고 차별화를 시킴으로 인해서 내 농산물의 가치를 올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고객들이 충분히 그 정도는 지불하고도 사 먹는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코스트. 그리고 세 번째가 convenience. Convenience가 그러니까 그 전에 이제 유통이었는데 예전에는 우리가 물건을 사려면은 뭐 어딜 갔어야 됐잖아요. 근데 요즘은 여기서 convenience는 유통의 편리함이라는 건데, 이 부분은 어차피 우리가 온라인 직거래를 하게 되면은 요즘 거의 다 택배고 택배는 하루 만에 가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아도 어느 정도 해결이 된 것 같아요. 이 부분은. 그 시장에서 시장 어떤 그 유통 환경도 많이 그렇게 변했다는 거죠. 그럼 네 번째, 커뮤니케이션은 고객 소통이에요. 예전 같은 경우는 기업에서 물건을 만들고 그거를 TV나 신문이나 이런 매체를 통해서 광고만 꾸준히 때리면 물건이 팔렸었단 말이죠. 근데 요즘은 시장이 변해서 그게 아니고 고객하고 꾸준히 소통을 해야 된다는 거죠.
광고도 중요하지만 광고만큼 중요한 게 고객하고의 커뮤니케이션이라는 거예요. 고객 소통. 그래서 우리가 이 4P, 4C 이론을 들으면서 제가 느낀 것도, 아, 그래서 우리 농업인도 이제 시장이 이렇게 시장 환경이 변했으니까 직거래를 함에 있어서 단순히 그냥 뭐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올리고 이게 아니라 나만 블로그를 한다든지 뭐 인스타그램을 한다든지 페이스북을 한다든지 유튜브를 한다든지 이런 소셜 네트워크 SNS 채널을 적극 활용을 해서 나만의 컨텐츠를 진짜 꾸준히 올려야겠구나. 그런 과정 속에서 소비자와의 신뢰도 쌓이고 어떤 나만의 브랜드 가치도 높아지고 그러면서 내가 어떤 판매까지도 이어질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또 블로그나 뭐 이런 SNS 채널을 이제 운영하다 보면 이제 댓글이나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고객하고 직접 하나하나 우리가 소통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 과정 속에서 요즘 소비자들은 그냥 물건만 사는 게 아니라 뭐라고 표현했죠? 경험을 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고객 커뮤니케이션이 중요한 게 이제는 우리가 사과 하나를 사더라도 물론 이제 마트에 가서 살 수도 있겠지만 요즘 소비자들은 블로그가 됐던 유튜버가 됐던 뭐가 됐던 이런 채널을 통해서 내가 계속 뭐 댓글이 됐던 뭐 그런 걸 통해서 계속 소통했던 그 사람의 사과를 더 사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물론 우리가 이제 SNS를 하면서 꼭 판매를 목적으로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하지만 어쨌든 SNS 활동을 함으로써 부수적으로 얻을 수 있는 효과가 판매 촉진이라는 거죠. 그래서 농산물 직거래를 생각하신다고 하면은 SNS 운영하는 거는 정말 피할 수 없는 길인 것 같아요. 처음에 어렵지. 이제 앞선 영상에서도 이제 습관에 대해서 얘기를 드렸었는데요. SNS 운영도 이제 꾸준히 해서 습관화만 되면은 할만해요. 그래서 그런 거를 SNS 운영을 잘 하다 보면은 내가 굳이 이런 복잡한 뭐 마케팅 이론이나 뭐 이런 거 몰라도 자연스럽게 그런 게 다 해결이 되기 때문에 우리 농업 직거래를 고민하시는 농업인이라면은 꼭 SNS 하나는 뭐 여러 개 하시는 분도 있지만 적어도 하나는 꼭 하셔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4P, 4C 이론을 듣고 나니까 그래 맞아, 예전에 이랬는데 요즘은 이랬지. 충분히 공감도 가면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유튜브가 됐던 블로그가 됐던 뭐가 됐던 이런 SS 채널을 좀 더 적극적으로 활용해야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농산물 직거래 하기 위해서 뭐 블로그 해라 유튜브 해라 백날 떠들어봐야 사실 그닥 와닿지도 않고 막상 하려니까 뭔가 조금 어렵기도 하고 낯설고 좀 그러잖아요. 근데 뭐 이런 이제 시장 변화하는 상황이나 이제 마케팅 관련 이론을 딱 듣고 나니까 아 맞아, 그래서 이런 게 필요한 거야 하는 필요성을 느끼게 되니까 그래도 조금 더 시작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좀 복잡한 것 같지만 알고 보면 우리가 이미 다 알고 있던 이 4P, 4C 이론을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누군가에게는 제가 이 정리한 내용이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다시 한번 <laughs> 강조하지만 제가 전달을 제대로 못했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세한 사항은 내년도에 강소농 교육을 직접 신청해서 들으시기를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강소농 교육 들어보면은 제가 이제 들은 것 중에서 마케팅 이론이 좀 몇 개 기억에 남아서 정리를 좀 해봤는데요. 이것 말고 디자인에 대한 부분도 강의해 주시고 또 성공 사례도 많이 알려주시기 때문에 그런 거를 통해서 내가 어떤 또 영감을 얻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또 거기 교육에 참석하신 분들을 통해서도 서로 또 이렇게 얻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교육은 진짜 적극 추천드립니다. 예. 그래서 많은 분들이 강소농 교육 받으셔서 진짜 작지만 강한 농업인이 되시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